방탄소년단 지민 Who, 뮤직 캐나다 플래티넘 획득, K-팝 가수 최초 솔로곡 두 번째 인증. 방탄소년단 BTS 지민의 이 집 타이틀곡 Who, Who 가 캐나다에서 K-팝 솔로곡으로 또 하나의 기록을 더했다. 지민의 솔로곡 Who는 일월 십칠일 뮤직 캐나다 구 Canadian Recording Industry Association 씨알아이에이 에서 플래티넘 싱글 인증 PLATINUM SINGLE CERTIFICATION을 획득했다. Who는 지난해 칠월 십구일 발매 이후 육 개월여 만에 팔만 유닛 이상 판매를 달성하며 플래티넘 인증을 획득한 것으로 뮤직 캐나다는 디지털 다운로드 수, 스트리밍 횟수, 실물 싱글 판매량 등을 종합해 판매량 기준에 따라 인증을 부여한다. 싱글의 경우 골드 사만 이상, 플래티넘 팔만 이상, 더블 플래티넘 십육만 이상 등으로 구분한다. 지민은 앞서 일 집 솔로 앨범 FACE, Face 타이틀곡 Like Crazy, Like Crazy로 뮤직 캐나다 플래티넘 인증을 받았다. 이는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 한국어 솔로곡으로 획득한 최초의 플래티넘 인증이다. Like Crazy에 이어 Who도 뮤직 캐나다의 플래티넘 인증을 받은 지민은 한국 가수 중 최초이자 유일하게 협업 없는 단독 솔로곡 두 곡으로 다수의 뮤직 캐나다 플래티넘 인증을 획득하는 영예를 안았다. 한편 지민은 Like Crazy와 Who로 미국에서 이백만 유닛 이상 판매를 기록해 미국 레코드 산업협회 Recording Industry Association of America 알아이에이에이 로부터 더블 플래티넘 인증 자격을 획득. 미국에서 더블 플래티넘 자격을 획득한 두 곡을 보유한 역사상 최초이자 유일한 K-팝 솔로 가수로 대기록을 세웠다. 또한 Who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영국에서 이십만 유닛의 세일즈를 달성하여 K-팝 솔로 가수 중 최단 기간에 영국 음반 산업협회 British Phonographical Industry의 비피아이에서 실버, BRIT Certified Silver 인증을 받는 등 영미권에서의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